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남은 올 한 해 동안 늘 든든하고 평안히 세워져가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도 프로그램과 수요 전도 활동으로 늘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께 많은 은혜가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제삼 남전도회와 제사 여전도회 분들이 함께하시고 다음 주일은 제일 여전도회와 제삼 여전도회 분들께서 함께해 주십니다. 우리 낙현교회는 이렇게 예배당에서의 현장 예배와 함께 유튜브 채널을 통한 영상 예배를 동시에 드리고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시거나 특별한 사정이 있으셔서 예배 출석이 어려우신 경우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 담당자분들께서는 빠짐없이 예배 때마다 참석하셔서 봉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변함없이 새벽 기도회와 수요 기도회를 통해서도 주중에도 말씀과 기도로 복된 하루하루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새벽 기도회는 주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시작하고 수요 기도회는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열 시는 우리 성도분들께서 각자 계신 자리에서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잠시 기도드리는 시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전쟁과 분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러 나라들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찾아오기를 기도해 주시고 우리나라의 경제 안정과 바른 정치를 위해서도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건강이 좋지 않으신 성도분들의 완쾌와 연로하신 성도분들의 강건한 삶을 위해서도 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교육부 소식이 있습니다. 교사 위로회가 오늘 오후 예배 후 다섯 시부터 소담촌 보람의 역점에서 있겠습니다. 즐겁게 교사분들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십사 일 다음 주일 오전 예배 가운데 특별 장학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장학금을 받게 될 학생들은 조영강, 심은빈, 정은지 학생입니다. 모임 소식입니다. 오늘 권사회 월례회가 오전 예배 후 유초등부실에서 있겠습니다. 오늘 제이 남전도회와 제삼 여전도회 권사회 월례회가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 후에 목장 모임이 있겠습니다. 모임 후에 보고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박향화 권사님과 천세중 집사님 그리고 김은지 집사님이 이십사 일 캐나다로 출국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 일정입니다. 최경기 담임 목사님께서 교단 총회에 참석하십니다. 일정은 십구 일 화요일부터 이십이 일 금요일까지로 장소는 천안 고려신학대학원입니다. 단기 선교팀 모집 소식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경에 다녀올 계획으로 기도를 통해 참여를 결정해 주시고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문의는 최경기 담임 목사님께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은 엔케이국 마을목장 분들께서 섬겨주시겠습니다. 네, 행복한 한 주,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